안녕하세요. 창업이지 정지호 팀장입니다. 오늘은 초보 창업자도 쉽게 도전할 수 있는 쌀국수 음식점 창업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. 쌀국수는 이제는 국내에서 완전히 자리 잡은 메뉴로 꾸준히 안정적으로 매출이 나오는 품목입니다. 쌀국수 창업의 장점에 대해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건강식 트렌드에 부합한다는 것입니다. 요즘 소비자들은 건강한 음식을 찾고 있습니다. 쌀국수는 칼로리가 낮아서 다이어트와 건강관리에 관심을 갖고 있는 고객들에게 큰 매력을 줍니다. 지속적인 수요가 보장된다는 점에서 쌀국수 창업은 매우 유리한 아이템입니다. 두 번째로 운영이 간편합니다. 쌀국수는 기본 메뉴가 단순하고 주요 재료인 육수와 면을 미리 준비해 두시면 조리를 빠르게 하실 수 있습니다. 이로 인해 높은 회전율을 자랑하며 초보 창업자도 쉽게 운영이 가능합니다. 세 번째는 높은 수익성입니다. 쌀국수는 국내에서 판매 단가가 높게 형성되어 있어서 가격 대비 재료비가 저렴합니다. 또한 프리미엄 옵션을 추가해 더 높은 가격으로 판매할 수 있어서 수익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. 즉, 원가율이 낮고 판매 단가가 높아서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최근에 현지 느낌을 그대로 살린 프랜차이즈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오늘은 그 프랜차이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이 프랜차이즈는 베트남 직원들을 채용을 합니다. 또한 중간에 직원이 그만두더라도 베트남 커뮤니티를 통해서 바로 세팅할 수 있는 역량을 가지고 있습니다. 때문에 인력 관리에 대한 부담이 적습니다. 요즘에는 인건비도 많이 오르고 직원을 뽑는데 많은 어려움을 갖고 계신데 이 프랜차이즈는 그러한 부담감을 줄여드려서 초보 창업자분들도 손쉽게 운영이 가능하게 인력 세팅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두 번째로 본사는 베트남 현지 공장에서 모든 집기와 시설을 공급합니다. 쌀국수 재료뿐만 아니라 모든 집기들이 베트남 현지 공장에서 그대로 들어오므로 현지 느낌을 그대로 살린 매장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. 이는 고객들에게 현지의 감성을 그대로 전달할 수 있어서 차별화된 경쟁력을 제공합니다. 세 번째로 본사의 체계적인 운영 시스템을 강조하고 싶습니다. 쌀국수는 보통 점심시간대에 인기가 많지만 본사에서는 저녁 시간대에도 매출을 올릴 수 있는 별도의 메뉴를 개발하여 공급하고 있습니다. 이를 통해 하루 두 번 점심과 저녁 모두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전략이 가능합니다.
결론적으로 쌀국수 창업은 건강식 트렌드와 운영의 간편함, 높은 수익성을 기대할 수 있는 안정적인 창업 아이템입니다. 좀 전에 설명드린 프랜차이즈는 저희 창업 위주 업무 제휴가 되어 있으며 인력 세팅부터 베트남 현지 느낌 그대로를 제공하기 때문에 초보 창업자분들도 손쉽게 성공적인 창업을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더 자세한 정보나 창업 절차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전화로 문의 주시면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